짜잔 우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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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늘 할건 이거야 짜잔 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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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. 자 어떤 색깔로 해볼까 음. 어, 레드 레드 <laughs> 만들어볼까 짜잔 색깔로 해볼까? 음, 나는 옐로. 우 옐로. 옐로는 토끼만들어볼 거야. <laughs> 짜잔. 와. 어떤 색깔해 볼까? 음, 오렌. 짜잔. 와. 마지막이야. 블루! 조루 이번에는 엄청 <laughs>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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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<얼굴> 맛있어! <웃음> 짜잔! <웃음> 짜잔! <웃음> 어, 뭐야? 아트라 <laughs> <laughs> 웃기네. <웃음>